자, 술사분, 술사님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질풍 잘 깔아주시고 그 이 패 넘어갈 때, 그리고 진동 토템 잘 깔아주시고 진동 위치 잘 보고 가셔야 됩니다. 하늘에서 내려올 때는 벽에 붙으세요. 그냥 벽에. 벽에 붙으시면 공포 맞아도 알방 거의, 거의 안 들어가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시겠죠? 알방 거의 안 들어가요. 자, 자, 자리 잡으세요. 홀수 좌측, 짝수 우측, 홀좌 짜고. 잠깐 앵무사님 탐 좀 하시고, 앵무사님 탐 좀 하시고 들어갈게요. 자, 전사분들 피분 지금 쓰세요. 피분. 전사분들 피분 지금 쓰세요. 피분 있으면 안 돼요. 자, 카운트 할게요. 이수탱 할 거고.
Five, four, three, two, one.
홀좌 짜고. 자, 알방 조심하시고 오리치기 맞으면 안 됩니다.
You are going to D P S very, very slowly.
밀리분들 칼끝들, 칼끝들 지키세요. 천천히 딜 천천히.
Hit it like you mean it.
팔십 퍼센트네요.
Now hit it very hard and very fast.
공 지금 키셔도 될 것 같아요. 딜 키세요.
I don't see enough dots. More dots now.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 딜전분들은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Throw more dots, more dots, more dots.
딜전분들 새끼용 처리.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Come on, more dots.
법사 도적 양꾼은 계속 딜하시고, 제가 소멸 축척 얼방 쓰라고 콜할 겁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소멸 축척 얼방 쓰셔야 됩니다.
Welp, left side, even side, many whelps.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Now handle it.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튜링 러브 일단 벽으로 가 계세요. 인수는 맞겠네. 튜링 러브 시라카미 하수인 벽으로. 자, 소멸 축척 얼방 쓰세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시라카미 벽으로.
Beware.
시라카미 벽으로. 시라카미 힐, 시라카미 힐, 시라카미 힐. 손님 조심하고, 홀 조심하고.
You are going to D P S very, very slowly.
자, 칼끝 뒤로 오세요. 세돈 뒤로. 세돈 뒤로, 하수인 뒤로. 가, 저거 꼬리치기 맞아요. 잘못하면. 시라카미 힐 계속 주시고.
Beware.
자, 시라카미 힐 계속 주고.
Hit it like you mean it.
마무리합시다. 마무리.
Now hit him very hard and very fast.
그렇지. 자, buff 묶으세요. Buff 묶고, buff 묶고, 이 저거 오, 아주 잡읍시다. 아주 아주 잡읍시다. 아, 안 될 것 같아요. 그거는 그렇게 하시면 하면 다른 사람들 다 그렇게 할 거라서. 감사합니다. 자, 다 들어왔고요. 오그 오그 가서 저기 갑시다. 아주 빠르게 갑시다. 빠르게.